원주의 한 전통시장 골목이 시끌벅적합니다. 원주시 여성단체 회원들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시장 장보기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저녁 반찬거리와 주전부리를 고르고 지역 상품권을 냅니다. 원주시 지원금이 담긴 직불카드로 결제하는 모습도 눈에 띕니다.
우리 시민들이 계속 침체돼 있는 그런 의미로 그냥 자중하고 있다라기보다는 이제는 우리 시민들이 앞으로 나와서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데 매진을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처럼 최근 코로나십구 여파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소비를 촉진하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실제 지역 소상공인들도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금이 잇따라 풀리면서 상경기가 회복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상품권하고 재난카드 이런 게 있으니까 좀 나아졌어요.
원주시가 가능한 모든 재원을 동원해 코로나십구 조기 극복에 나섰습니다. 경제 살리기, 시민 생활안정 지원에만 시 재정 칠백오억 원을 투입합니다. 여기에 각 산업단지에 입주한 기업의 임대료 인하와 수출기업 해외 물류비 지원 등 지역 산업 육성 정책도 내놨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지방세 징수와 체납 처분을 유예하기로 하고 공영주차장 한시적 무료 개방, 주정차 단속 탄력 운영 등 서민 가계 부담 완화를 위한 조치도 시행 중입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지역 상인도 돕고 경제도 살리고 나눔, 나눔도 실천한다는 슬로건으로 긴급재난지원금 함께 나누는 캠페인을 비롯해서 그 긴급재난지원금 이백칠십억, 경-, 지역 경제 활성화에 백팔십억 원을 투입해서.
원주시는 이 밖에 지역 농산물 팔아주기와 시청 구내식당 의무 휴무일 확대 등 공직사회 경제 활성화 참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